이게 제가 실제로 썼던 노트인데 딱 그날 볼 수 있을 정도의 양으로만 아주 얇은 노트로 준비를 했거든요. 안녕하세요. 오늘로부터 리트가 한 2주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리트에 관한 영상 요청을 가장 많이 받았었는데요. 제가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이 좀 들어서 영상 찍기를 좀 망설이다가 그래도 2주밖에 남지 않아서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서 영상을 찍기로 결심을 했어요. 일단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2018학년도에 한양대학교 로스쿨에 입학해서 올해 2월에 졸업을 해서 현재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박근희라고 합니다. 저는 리트를 한 달 반 정도 준비해서 당시에 129점을 받았고 그 점수가 최근 리트 환산식이랑 좀 차이가 있어서 최근에 리트 환산식으로 계산을 하면 130점대 중후반 점수가 나온다고 알고 있어요. 제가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 영상을 보고 올해 로스쿨 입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더 정확한 지표를 알려드리는 게 도움이 더 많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. 생각을 해봤는데 리트 관련해서 이미 2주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는 특별히 내용적인 측면의 도움보다는 멘탈 관리라든지 그날 볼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하는 방법, 그래서 이제 그날의 컨디션과 포텐셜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짧은 영상을 준비해 봤어요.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드려볼게요. 일단 첫 번째, 기본 강의에 너무 매몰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대학교를 입학해서 1학년 때부터 로스쿨을 오랜 시간 준비해 오신 분들도 있고 학부 공부를 하다가 어떤 계기로 남들보다는 좀 더 늦게 로스쿨을 가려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저는 후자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로스쿨을 가려고 결심을 했던 게 4학년 1학기 시작할 때였고, 저는 그 4학년 1학기를 그때 제가 최대로 수강할 수 있는 학점이 전학기 학점이 그래도 괜찮았기 때문에 제 기억으로는 27학점이 최대 수강 가능 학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그래서 저는 27학점을 신청을 해서 학점 모두 A 플러스를 받아서 평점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야 했기 때문에 학기 중에는 그 27학점을 소화하느라고 리트 준비는 전혀 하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27학점을 다 수강을 하고 나서야 6월 초 정도가 되어서야 리트 준비를 시작했던 걸로 기억해요. 이제 7월 중후반 정도 되면 리트 시험을 치기 때문에 저에게는 한 달 반 조금 덜 되는 시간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그때 그 한 달 반을 알차게 보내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당시 스터디를 꾸려서 준비를 했었고 사설 같은 거는 한 번 정도 풀었던 것 같고 기출을 계속 반복을 해서 연습을 했었어요. 저처럼 준비 기간이 짧은 분들은 강의 같은 거는 아무래도 들을 시간이 없기 때문에 보통은 강의 같은 거는 잘 듣지 못하고 실제로 그냥 바로 실전에 투입해서 준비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런 경우였고 저는 리트 관련 강의를 하나도 안 들었어요. 물론 처음부터 리트 점수가 아주 막 나쁘게 나왔던 건 사실 아닌데 꼭 강의를 들어야만 리트 점수가 오르고 잘 나오고 이런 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리트 준비 기간이 짧다고 해서 또는 기본 강의를 전혀 안 들었다고 해서 겁먹고 들어갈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자신감 있게 나는 강의 안 들었어도 잘 풀 수 있다. 리트는 준비 기간이랑 비례해서 오르는 시험은 아니다. 또 나는 좀 리트형 인재다라고 자기 자신을 좀 세뇌해서 그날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막 겁먹고 들어가다 보면은 자신이 손쉽게 풀 수 있는 문제도 잘 안 보이고 그날따라 쉬운 문제도 막 꼬아서 혼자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. 아, 이거 분명히 함정이 있을 거야. 이거 이렇게 쉽게 풀리는 문제가 아닐 거야. 이런 식으로 문제를 대하다 보면은 오히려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도 오랜 시간 소요해서 전체 문제를 다 못 보고 시험 시간이 끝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강의를 듣지 않았더라도 좀 자신감 있게 시험에 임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두 번째로는 너무 사설 모의고사에 일희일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사설이라는 거는 사실 이제 학원이나 강사가 리트와 비슷하게 문제를 낸 거지 엄연히 말해서 리트 기출문제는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사설 모의고사에는 그 강사나 학원의 강의에 좀 맞춰서 시험 문제를 내는 경향이 있거든요. 기출 성향이라기보다는 그 학원 강사 성향에 좀 가까운 그런 문제가 다수 있는 것 같아요. 사설 모의고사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막 마음 쓰지 않았어요. 사실 한 번밖에 사설을 안 보기도 했지만 그래서 기출 말고는 사설에는 시간 관리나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잘 넘어가는 그런 attitude라고 해야 할까요? 그런 정도를 체득할 수 있는 정도로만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너무 그렇게 마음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걸로 인해서 원래 잘하시는 분들이 나는 왜 이렇게 점수가 안 나올까, 왜 사설은 점수가 안 나올까 하면서 자신감을 좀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얘기죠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날 리트 시험 당일에 볼 수 있는 오답 노트를 얇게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리트 쉬는 시간이 길어요. 점심시간도 있고 아침에 가게 되면은 1교시 시작하기 전까지 꽤나 시간이 좀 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뭐 정리 안 하고 그냥 책을 들고 가면은 그 두꺼운 책에서 뭘 봐야 될지 긴장해서 잘 눈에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얇게 자기 한 20장, 30장 내외로 자기가 틀렸던 부분, 자기가 계속 실수했던 것들을 좀 정리해서 간단하게 자기만 볼 수 있을 정도의 노트를 만들어서 그날 딱 그거 읽고 시험을 보는 그런 걸 준비해 놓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두꺼운 책을 가져가면은 안 읽혀요. 긴장도 되고 어느 부분을 봐야 될지도 모르겠고 두꺼운 책을 다 볼 수 없으니까 좀 아예 포기하고 멍하니 앉아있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거든요. 근데 그러지 마시고 자기가 기출 풀면서 자주 실수했던 부분, 틀렸던 부분, 또 자신만의 노하우가 담긴 작은 책자라고 표현하기엔 좀 너무 과하고 찌라시라는 <laughs> 표현도 좀 너무 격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암튼간에 자신만의 간단한 오답노트, 그렇게 시간을 소요하지 않고 만들 수 있는 오답노트를 준비해서 시험장에 들어가는 게 저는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실제로 썼던 노트인데 정말 딱 그날 봐야 되는 딱 그날 볼 수 있을 정도의 양으로만 아주 얇은 노트로 준비를 했거든요. 그냥 뭐 속도보다는 나는 정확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, 왜냐면 제가 되게 속도에 대한 집착 때문에 되게 글을 빨리 읽는 버릇이 있어서 중요한 디테일을 자꾸 놓치고 다시 그 디테일을 찾으러 자꾸만 글로 돌아가는 안 좋은 습관이 있어서 그런 습관을 좀 고치려고 일부러 적어놨어요. 이렇게. 이게 계속 머리로는 생각을 해도 실제 시험에서 그게 잘 반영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렇게 적어놓고 시험 직전에 딱 보면은 그래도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의식적으로나마 계속 내가 원하는 글 읽기를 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놨었어요.
읽어보면은 한 번에 읽으려고 노력하자. 두 번, 세 번 읽지 말기. 시간이 부족할 때 글이 쉬울 때는 키워드를 짚어내면서 키워드 위주로 읽어보기. 그리고 항상 시험지 위에는 가장이라고 써둔다. 객관식, 그중에 가장.
우리가 객관식이 가장 옳은 걸 고르라고 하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계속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 저것도 맞는 것 같은데 하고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읽는 시간은 얼마 안 되는데 결국 고민하는 것 때문에 시간을 많이 써버리는 경우가 빈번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가장이라고 아예 시험지 맨 위에 엄청 크게 써놓고 시작을 했거든요. 그게 물론 머릿속에 우리가 가장 알맞은 걸 골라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계속 그게 잘 안 돼요. 왜 그런지 정말 모르겠지만. 그래서 시험지 맨 위에 아예 비주얼적으로 가장 이렇게 크게 적어놓고 시험을 치니까 그래도 시간이 훨씬 세이브가 되더라고요. 잘 모르겠는데 그런 식으로 시각화 해두는 게 은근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또 가학은 크게 빨리 읽는다. 구체적인 정보는 읽지 않고 문제 풀 때 하나씩 확인한다. 그 자리를 기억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적어놨거든요.
다른 지문은 사실 제가 그래도 잘 푸는 편이었는데 가학 지문에 유독 약한 것 같아서 가학은 제가 완전히 그 글을 읽고 문제를 풀기에는 제 가학적 지식이 너무 처참한 것 같아서 가학 지문만큼은 그냥 글을 완전히 이해를 못하고 문제를 풀고 가학 지문으로 올라가서 풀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가학 외 지문,
저는 깊이 이해하면서 자기 조작적 정의를 하면서 적극적으로 스스로 체험하면서 읽는다. <laughs> 너무 오글거려. 근데 아무튼 이런 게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
그리고 암초를 벗어나는 대담함 이라고 적어놨는데 내가 못 풀 문제는 빨리 버린다. 원래 못 푸는 문제 이퀄 시간이 없어서 못 푼 문제를 최대한 일치시켜라. 그게 고득점의 길이라고 적어놨네요. 그러니까 원래 못 푸는 문제랑 시간이 없어서 못 푸는 문제를 일치시켜야지 틀리는 개수가 최소화되잖아요.
제가 이 노트를 또 뭐 따로 공개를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정말 별게 없어서.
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. 너 31개, 32개 맞을 수 있는 사람이야. 처음부터 좀 서두르자. <laughs> 처음부터 좀 서둘러야 다 풀 수 있는 사람이다. <laughs> 진짜 오글거려. 마지막으로 네 번째, 리트 시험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극한 상황에 대해서 좀 대비하는 게 좀 필요해요. 이제 리트 시험장에 가면은 정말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처럼 되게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이 시험을 쳐서 바로 로스쿨에 입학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지만, 그 외에도 이제 소위 말하는 관광 리트라 해서 그냥 대학교 2, 3학년인데 내가 로스쿨에 적합한 인재인지 내가 리트형 인재인지 이런 거를 알아보려고 좀 가벼운 마음으로 리트 시험을 치러 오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그런 분들 중에서는 이제 소수 몇몇 분들은 좀 시험장 분위기를 흐리는 분들이 계세요. 저는 직접 제가 당한 일인데 제 앞자리에 계신 분이 관광 리트를 보러 오신 분이었나 봐요. 1교시가 딱 시작했는데 언어 이해 시간에 화장실을 가시는 거예요. 근데 이제 화장실을 보통 시험 시간에 화장실을 가면 그냥 보내주지 않잖아요. 이렇게 손을 들면 시험 감독관이 오셔서 이렇게 다 체크하고 화장실 가고 싶다. 그럼 화장실 가려면 지금 꼭 가야겠냐 이런 얘기를 조금씩 하시고 그리고 이제 몸수색 같은 거 하셔서 보내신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뒷사람은 되게 마음이 좀 초조해져요. 나한테 말 건 것도 아니고 내가 그 대화에 직접적으로 껴있는 사람도 아닌데 앞에서 그렇게 요란을 떨면은 나도 마음이 초조해져가지고 글이 안 읽히고 글에 온전히 집중을 못하고 계속 분산된단 말이에요. 앞에 분이 그런 식으로 화장실을 가셨는데 돌아오셔서 시험을 또 푸시는 게 아니라 한 10분 있다가 화장실을 또 가시는 거예요. 안 그래도 언어 이해 시간은 추리논증보다 더 시간이 부족한 시험인데 앞에 분은 저렇게 화장실을 가니까 마음이 참 안 좋다 그런 식으로 좀 생각하고 넘기려고 했거든요. 근데 딱 쉬는 시간이 됐는데 그분이 이어폰을 꽂으시더니 노래를 크게 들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알았죠. 아, 이분은 관광리트를 보러 오신 거구나. 만약에 진짜 그 해 로스쿨 입시를 보기 위해서 오신 분이면 그렇게 언어 이해 시간에 두 번이나 화장실을 가서 10분, 20분 정도는 시험 시간에서 날려먹은 건데 얼마나 마음이 안 좋았겠어요. 근데 그런 기색이 하나도 없이 되게 신나는 노래를 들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분은 그냥 관광리트 보러 온 거구나. 아, 그러면 좀 주위 사람들한테 피해 주지 말지 화가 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추리논증 시간에도 이분이 화장실을 갈까봐 뭔가 불안한 상태에서 제가 시험을 치게 되더라고요. 다행히 그렇게 무리 없이 시험이 끝나긴 했지만 정말 리트 치면은 집리트보다는 점수가 안 나온다고는 하지만 저는 정말 집리트보다 점수가 많이 떨어졌거든요. 제가 저희 학교 로스쿨에 붙었으니까 잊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지만 사실 리트 얘기하면은 그때 안 좋았던 기억이 계속 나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리트 시험장에 가시기 전에 시험장 가면 갖가지의 빌런들이 많구나, 다리 떠시는 분들, 계속 큼큼대시는 분들, 에어컨을 <laughs> 지배하려고 하시는 분들, 펜을 계속 똑딱거리시는 분들, 아니면 저처럼 화장실을 계속 가시는 분들, 아무튼 엄청 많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좀 더 익숙해지려면은 너무 혼자 푸시는 것보다는 조금 시끄러운 상황에도 익숙해질 수 있도록 요란한 카페에서 시험을 한번 쳐본다든지, 가장 좋은 거는 리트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끼리 3, 3, 5 모여서 강의실을 빌려서 정말 리트 시험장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서 시간대로 모의고사를 쳐보는 게 가장 좋기는 한데, 요즘은 좀 또 코로나가 좀 심해져가지고 그러실 수 없을 것도 같은데, 아무튼 리트 시험장이랑 가장 비슷한 분위기에서 시험을 칠 수 있도록 당일에 그런 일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그래도 그나마 침착하게 좀 마음의 평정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마지막으로 실제 리트 시험장이랑 가장 비슷한 분위기에서 시험을 쳐보는 거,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네, 오늘 별거 아니지만 리트가 2주밖에 안 남은 시점에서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좀 이렇게 압축해서 빨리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. 왜냐면 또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시간조차도 아까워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원래 말이 좀 빠른데다가 오늘은 다른 영상들이랑 다르게 좀 원래 제가 말하는 속도대로 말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. 그래야지 들으시는 분들도 좀 이렇게 답답함 없이 듣고 준비를 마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좀 빨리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, 2주 남은 리트 멘탈 관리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, 또 <laughs> 저는 화장실 빌런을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그날 다리 떠는 사람, 헛기침쟁이, 에어컨 지배자, 큼큼이, 화장실 빌런 모두 없는 클린한 고사장에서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펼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리트 화이팅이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